어느 늦가을 단풍이 곱게 물들던 작은 카페에서 모든 이야기가 시작됐다. 윤석은 오십이 세, 몇 년 전 이혼 후 혼자만의 삶에 익숙해져 있었다. 회사와 집, 그리고 주말 등산이 그의 전부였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이날은 친구의 강력 추천으로 온 동네의 한 카페가 왠지 끌렸다. 문을 열고 들어갔을 때 그곳은 아늑한 분위기와 부드러운 재즈 음악으로 가득했다. 그리고 한쪽 구석에 앉아있던 한 여자가 눈에 들어왔다. 그녀는 윤석보다 조금 어려 보이는 사십 대 후반쯤의 단정한 여성이었다. 긴 머리를 귀 뒤로 넘기며 책을 읽던 모습이 유독 눈에 띄었다. 윤석은 낯설게 떨리는 마음을 애써 숨기며 그녀의 옆 테이블에 앉았다. 그리고 무슨 이유에서인지 책 제목을 보고 묘한 동질감을 느꼈다. 그녀가 읽고 있던 책은 윤석이 대학 시절 가장 좋아했던 소설이었다. 저기요, 혹시 그 책 재미있으세요? 예상치 못한 자신의 질문에 깜짝 놀란 윤석. 하지만 그녀는 고개를 들고 부드럽게 미소 지으며 답했다. 네, 예전엔 읽었었는데 오랜만에 다시 읽으니 또 새롭네요. 그렇게 시작된 대화는 끝날 줄 몰랐다. 그녀의 이름은 수진. 둘은 생각보다 많은 공통점을 발견했다. 음악, 책, 심지어 가끔 다니던 등산 코스까지. 수진은 최근 남편과 사별하고 홀로 지내는 중이라고 했다. 윤석은 자신의 이야기를 조심스레 꺼내며 그녀의 공허한 마음을 이해한다고 말했다. 그날 이후 윤석과 수진은 매주 한 번씩 카페에서 만나기 시작했다. 그리고 처음으로 함께 단풍이 가득한 산으로 등산을 갔다. 산 정상에서 윤석이 용기를 내어 말했다. 수진 씨, 저도 이제는 혼자가 익숙했는데 요즘은 자꾸 함께하고 싶어지네요. 이거 괜찮은 걸까요? 수진은 대답 대신 가만히 웃으며 윤석의 손을 잡았다. 저도 같은 생각이에요.